그러니까 아이닉카입니다. 저번에 육십삼 에이엠지 그 개조했던 차량입니다. 오늘 그 휠, 육십삼 에이엠지 휠을 개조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자 어, 지금 보시다시피 그 휠을 네 짝을 다 그 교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오늘 그 육십삼 에이엠지 그 튜닝 그 소리 들으러 가겠습니다. 까지 배기음 소리를 시작하겠습니다. 맥라렌 소리입니다. 구일팔 박스터 소리입니다. 구일팔 박스터. 자, 그리고 씨 육십삼 에이엠지 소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상한 자유로 쓴 우유입니다. 저는 책을 씁니다. 글도 쓰고요.
씨 육십삼 에이엠지.
번역도 하고 그림책을 만들어 보기도 합니다.
자, 다음은
이제 이곳 저의 작은 작업실은 책장, 거기에 꽂혀있는 그림책, 그중에서 제가 가장 사랑하는 이야기들을 모아
비엠더블유 엠쓰리 소리입니다. 엠쓰리. 자, 그 다음에 지 육십삼 에이엠지입니다.
그림책에서 생각을 이야기를 발휘하는 이에스엠 이로운 그림책.
지 육십삼 에이엠지 소리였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마세라티 소리입니다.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소리였습니다. 그 다음에는 엠포로 넘어가겠습니다. 엠포, 엠포 소리입니다.
하루에 그 꼭지가 예뻐가지고 책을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.
엠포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머스탱 소리입니다.
기분 좋게 펴요. 알렉스.